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최나리 작가입니다. 어, 인간관계에 관심을 갖고 어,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어, 캔버스에 담고 있는 작가이고요. 제 캐릭터를 가지고 그 이야기들을 풀어나가는 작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 전시의 제목은 비행기입니다. 여러분 요새 코로나 시국으로 이제 비행기를 탄 지가 한참 됐죠? 어, 그런 시기와 맞물려서 이번 전시의 컨셉은 비행기 공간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그린 그림들을 한번 가지고 나왔고요. 그 안에는 사랑도 있고 사람도 있고 음식도 있고 또 뭐 자본도 있고 계급도 있고 많은 것들이 저희 현실과 많이 닮아 있는데 음, 그렇게 재미나게 상상을 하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하늘 위의 기내 상황을 저는 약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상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음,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데 각각의 그림에는 또한 주제가 있습니다. 어떤 그림에는 어, 비행기에 오르는 마음, 그러니까 설레임, 일단 여행이라는 포커스에 맞춘 그림이 있고 또 어떤 것은 음, 미래로 나아가고 혹은 인생을 살아갈 때 당신은 어떠한 태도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을 하는 그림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이 비행기 시리즈를 보시면서 음, 나의 오늘을 돌아보거나 아니면은 또한 다른 또 앞으로 나아갈 나의 미래를 꿈꿔보시면서 그림을 관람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 마치 어, 저희가 약간 이제 삶에서 지치거나 아니면 잠깐 이제 머리를 식히고 싶을 때 영화 관람을 하잖아요. 영화 한 편 보면은 약간 그 주인공의 삶을 엿볼 수도 있고 혹은 감독의 어떤 세계관을 또 들여다보는 시간일 수도 있고 뭐 액션물은 그냥 시간을 한번 이렇게 오락적인 요소로 보낼 수도 있는 것처럼 이런 미술 전시도 어떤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벗어난 다른 상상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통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. 그다음에 저는 그림을 관람하실 때 좀 유, 유쾌하게 전달을 하고 싶어요. 제가 생각하는 메시지를 설사 내용이 많이 이제 인간 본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무거운 주제일 수는 있으나 그렇지만 그려진 이미지와 구도 아니면 색감들이 좀, 좀 밝고 좀 긍정적인 면으로 이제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, 그렇게 이제 관람자도 좀 관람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한국화 전공을 해서 보통 이제 식물, 꽃들, 꽃을 위주로 많이 작업을 하고 있는 화가 장명균이라고 합니다. 보통 한지나 나무 같은 그런 좀 최대한 자연적인 재료들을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어, 보통 우리가 보는 어, 꽃 한 송이나 풀 한 포기, 나무 이런 것들, 이런 자연물 중에서도 이제 식물들에게 뭐 본인의 모습이나 뭐 사람들의 생각, 그런 그 인간의 형상을, 형상이나 내면을 투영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<laughs> 네, 최나리 작가와는 <clears throat> 그 서울미술고등학교 이제 고등학교 동창이고요. 어, 실제로 학교에 이제 고등학생 때 학교에 다닐 때는 그렇게 교류가 많지 않았었는데 이제 뭐 사회에 나와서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서 굉장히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그 같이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외부 전시장에서 만-, 다시 만나게 돼가지고 지금 이제 계속 같이 뭐 작업 관련해서 얘기도 많이 하고,
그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힘이 되는 친구예요. 그러니까 작업 얘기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몇 안 되는데 그 중에서도 서로 이렇게 피드백 받는 것도 좋아하고 뭐 또 이제 작업 새로 구상하는 것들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하고 가감없이 이제 또 코치 해줄 수 있는
어, 보통 이제 나리 작가의 작품을 보게 되면 항상 제 작품이랑 자꾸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 게 있어요. 전 아무래도 같은 이런 종류의 페인팅을 하고 있는 작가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페인팅을 하고 있는 반면에 뭐 약 전통 재료나 전통 기법을 계속 고수한다던가 하는 보수적인 페인팅을 하고 있는 반면에 나리 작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수적인 페인팅을 하고 있지만, 뭐 기법이나 재료적으로 보수적인 페인팅을 하고 있지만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뭐 키치할 수도 있고 이제 팝아트적인 요소를 많이 포함한 재미있는, 그리고 여러 가지 소재들이 무한하게 이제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하고 있거든요.
음, 한국화.
그런 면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러워하는 작가 중에 하나예요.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뭐 재료라든가 소재라든가 그리고 그림의 내용 측면에서 굉장히 틀을 어, 정통적이라는 미명하에 틀에 갇혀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, 못 깨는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거 없이 이제 굉장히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들 가감 없이 어, 굉장히 직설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에 관해서 어, 저랑은 굉장히 상반되는 작업이기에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러워하고 좀 선망하는 작업이긴 해요.
음. 정통적이죠. 음.
저는 못하는 그런.
근데 사실은 저희 이제 삶에서 보면 저는 굉장히 규칙적이고 틀에 박힌 삶을 살고 있어요. 그리고 그 틀에 박힘 안에서 자유로운 걸 추구하면서 사는 일, 일상인데 오히려 이 친구는 삶에서는 굉장히 자유인이에요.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고 본인이 이제 뭐 정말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대로 또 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있고 너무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정말 말한 대로 작업은 또 어떻게 그럴까?
음, 음, 되게 성향적으로 반대되는 게 되게 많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은 정말 보수적으로, 제 일로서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굉장히 빡빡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뭐 평소 생활은 뭐 캠핑이라든가 뭐 쇼핑이라든가 아니면 뭐 여행이라든가 이런 식의 뭐 생각이 나면 저는 그대로 그냥 실행을 하는 편이에요.
어. 음. 맞아. 음. 맞아요. 음.
그러니까 뭐 이렇게 재지 않고 뭐 어디가 가고 싶거나 보고 싶으면 바로 출발하거나 먹고 싶으면 바로 해 먹거나 이런 생활 안에서는 제약을 풀어놓는 대신에 작업할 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다듬어서 제가 그 자유롭게 생활했던 시간 동안 풀어져서 갖고 있던 그런 느낌들을 굉장히 함축적으로 복합, 함축적으로 이제 다듬어 가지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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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- 그래서 작업을 그렇게 하니까 생활은 좀 상반되게 그렇게 자유롭게 하는 편인 것 같고요. 음, 나리 작가 같은 경우는 그 반대일 수도 있고요.
그, 음, 생각해보면 저는 굉장히 계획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스케치할 때는 너무 자유롭게 다 이제 생각한 걸 그대로 이미지로 옮기는 작업을 하지만 이제 그림이 막상 캔버스에 옮겨지면 사실은 제가 계획한 대로 스케치를 해서 거기에 컬러링을 하는 과정을 겪-, 하고 있고 뭐 우연히 들어가거나 추가되는 것들은 사실 이제 뭐 미적인 부분에서 조금씩 가, 가미되는 거지 사실 저는 굉장히 계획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. 다르면서도 다르기 때문에 또 가까운 친구가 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음, 충분히 그럴 수 있.
음.
아, 되게 깝깝한 시기죠. <laughs> 여러모로 이제 뭐, 어, <clears throat> 자, 원래 뭐 있을 필요가 없었던 그런 바이러스로 인해서 뭐 사람들의 생활이, 생활에 제약이 생기고 뭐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거나 뭐 모일 수 없다거나 이런 식의 큰 제약들이 생기면서 최근에는 이제 뭐 사회적, 소셜적으로 굉장히 긴밀한 접촉이라든가 인터넷을 통한 굉장히 멀리 있는 사람과도 가깝게 지내는 것처럼 계속 지내왔는데, 그럼으로 인해서 저희 같은 경우, 어, 저희 같은 작가들 같은 경우에도 뭐 홍보의 수단이라던가 알린다던가 뭐 사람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찾아올 수 있었다던가 이런 기회라든가 플러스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뭐 시장 경제랑은 별, 별개로 그랬는데 뭐 지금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뭐, 뭐 인원이 제약이 당하고 거리 두기를 해야 되고 이럼으로 인해서 그 어느 정도 이제 좀 침체기를 벗어나서 활성화될 수 있었던 시기에 브레이크가 걸렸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현재로서는. 근데 이, 이런, 이런 것들은, 이런 브레이크는 지금 미술뿐만 아니라 뭐 영화라든가 뭐 다른 문화계통에선 다 마찬가지일 거고, 하다못해 이제 사람들 생계 때문에 이제 상업을 하는 그런 분들과도 다 똑같은 얘기이긴 할 건데, 저희 같은 경우도 굉장히 타격이 많다고 생각은 합니다.
음. 음.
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뭔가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연구하고 찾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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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저도 사실 이제 많은 전시가 무산됐어요. 코로나로 인해서. 어, 뉴욕에서 개인전을 하기로 했었는데 그게 무산되면서 한번 멘붕이 오고 그 과정 안에서 그러면은 나는 또 어떤 걸 해야 하는가, 뭘 준비해야 하는가 그런 고민 속에 그 너무 재밌게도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너무 재밌게도 이 전시 사실 되게 급조된 전시예요. 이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. 코로나, 코로나 피해로 인한 이제 갤러리 같은 데에 정부가 지원을 해주는 어떤 지원 사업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런 사업들을 갤러리가 신청을 해서 이제 자, 지원을 받아서 돈을 받아서 그걸로 이제 또 이제 이 어려운 시기를 버텨나가는 자본으로 쓰는데 사실 그림이 준비가, 그림이 많은 작가를 찾겠죠. 그래야지 바로 우리 다음 달에 전시할 수 있습니까? 그러면 할 수 있다고 하는 작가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가 봐요. 근데 저는 다행히 운이 좋게도 그림이 또 많이 있었고 또 저와 관계가 있는 선생님들이나 갤러리스트 분들이 또 저를 많이 찾아주셔서 이 어려운 시국 속에 전시는 열었습니다. 열었는데 이제 사람이 안 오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? 하다 보니 이제 유튜브죠. 그 화면으로 이 전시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그렇게 하나씩 어떤 과정들이 생기면서 저를 유튜버로 <laughs> 만들어주고 이 시국이 저를 유튜버로 만들어줬고 또 안 하던 걸 하니까 또 저도 나름의 재미도 있고 또 거기에서 제가 또 피드백 받아가지고 또 다른 것도 생각하게 되고 이제 대화가 좀 저는 폭넓어졌죠. 이제 이런 거 하려면 뭐가 또 중요한 부분이고 뭐 분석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에 또 관심을 갖게 됐어요. 음, 그런 또 여러 가지 기회가 좋게 말해 기회지만 기회도 생길 수 있다는 거를 또 얘기를 하고 싶었, 싶었습니다. 음.
최나리 작가 뭐 작품적인 면에서 응원을 한다기보다는 아, 방금 전에 뭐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어, 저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이 굉장히 자유로운 편에 데 반해서 최나리 작가 같은 경우는 정말 그림 안에서만 사는 사람처럼 사는 작가예요.
음.
그래서 그런 게 차후에 계속 이제 지금까지 작업을 하는 데는 좋았지만 차후에 이제 뭐 작품 세계라든가 그런 걸 넓혀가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좀 밖에서 좀 더 풀었으면 좋겠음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.
음. 음.
항상 이렇게 보면서.
음. 음.
그러니까 항상 말로는 제가 이렇게 생활을 하는 게 부럽다고는 하는데 부러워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는 않으니까 <laughs> 그런 것들이 좀 본인이 스스로 릴렉스해서 하면 지금 있는 작품들 물론 좋지만 여기서 더 세계가 넓어지고 확장돼서 더 좋은 작품들이 계속 나올 수 있지 않을까?
어, 맞아. 음. 음.
그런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 저한테 맨날 좀 놀라고 놀러 가라고 제발 제발 좀 놀아라.
<laughs>
어쨌든 명균 작가가 말한 것처럼 근데 사실 되게 빡빡한 삶을 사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아트 상품이나 이런 유튜브를 시작했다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그림도 그려야 되잖아요. 저는 일단 본업이 화가니까. 그리고 그림도 그려야 되고 또 밖에서 일도 해야 되고 하는 것들이 좀 어느 순간 저를 좀 고단하게 벅차게 만들 때가 있어요. 그렇지만 지금은 다행히 또 재밌어요. 그러니까 일을 자꾸 벌리는 편이긴 한데 재미있어요. 아 참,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은 나는 그림입니다. 나는 그림. <laughs> 채널이에 나는 그림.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내가 그림이 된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그림 속에 있는 캐릭터들이 저희의 모습이라고 했잖아요. 결국에는 그림 속 캐릭터가 우리 인간이고 우리 현대인이고, 그래서 저는 제 그 유튜브 채널 이름도 나는 그림, 그림, 그림 속에 저가 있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데, <laughs> 그리고 어, 명균 작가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, 그래도 이때까지 저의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작업을 계속 하, 하는 친구는 사실 우리 고등학교 너랑 너와 나, 너와 나 뿐인 것 같아요.
거의 없지.
아니야, 근데 선배님들 중에는 뭐 함진 작가님도 계시고 또 누가 있죠?
음,
우리 선배, 아, 이영수, 영수 작가님도 계시고 있지만 이렇게 작업을 같이 오래 해나갔으면 좋겠고, 음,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많은 일을 벌려야 되고, 그다음에 같이 다 참여해서 같이 재밌게 작업 얘기하면서 오랫동안 친구로 살고 싶습니다.
영수, 이영수 작가. 음. <laughs>
<laughs>